주 예수님, 저희에게 성령을 불이해 주소서. 저희에게 말씀하실 때 저희 마음이 타오르게 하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간 첫날, 바로 그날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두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60 스타디온 떨어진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고 있었다. 그들은 그동안 일어난 모든 일에 관하여 서로 이야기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토론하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시어 그들과 함께 걸으셨다. 그들은 눈이 가리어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걸어가면서 무슨 말을 서로 주고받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은 침통한 표정을 한 채 멈추어 섰다. 그들 가운데 한 사람 클레오파스라는 이가 예수님께 예루살렘에 머물렀으면서 이 며칠 동안 그곳에서 일어난 일을 혼자만 모른다는 말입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무슨 일이냐 하시자 그들이 그분께 말하였다. 나자렛 사람 예수님에 관한 일입니다. 그분은 하느님과 온 백성 앞에서 행동과 말씀에 힘이 있는 예언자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수석 사제들과 지도자들이 그분을 넘겨 사형 선고를 받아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하였습니다. 우리는 그분이야말로 이스라엘을 해방하실 분이라고 기대하였습니다. 그 일이 일어난 지도 벌써 사흘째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 가운데 몇몇 여자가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하였습니다. 그들이 새벽에 무덤으로 갔다가 그분의 시신을 찾지 못하고 돌아와서 하는 말이 천사들의 발현까지 보았다는데 그분께서 살아계시다고 천사들이 일러주더랍니다. 그래서 우리 동료 몇 사람이 무덤에 가서 보니 그 여자들이 말한 그대로였고 그분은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아, 어리석은 자들아, 예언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믿는데 마음이 어찌 이리 굼뜨냐? 그리스도는 그러한 고난을 겪고서 자기의 영광 속에 들어가야 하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 이어서 모세와 모든 예언자들로부터 시작하여 성경 전체에 걸쳐 당신에 관한 기록들을 그들에게 설명해 주셨다. 그들이 찾아가던 마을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예수님께서는 더 멀리 가시려고 하시는 듯하였다. 그러자 그들은 저희와 함께 묵으십시오. 저녁 때가 되어 날도 이미 저물었습니다 하며 그분을 붙잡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묵으시려고 그 집에 들어가셨다. 그들과 함께 식탁에 앉으셨을 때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찬미를 드리신 다음 그것을 떼어 그들에게 나누어 주셨다. 그러자 그들의 눈이 열려 예수님을 알아보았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그들에게서 사라지셨다. 그들은 서로 말하였다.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나 성경을 풀이해 주실 때 속에서 우리 마음이 타오르지 않았던가? 그들이 곧바로 일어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보니 11 제자와 동료들이 모여 정녕 주님께서 되살아나시어 시몬에게 나타나셨다 하고 말하고 있었다. 그들도 길에서 겪은 일과 빵을 떼실 때에 그분을 알아보게 된 일을 이야기해 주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혹시 한 편의 시를 외우고 계시고 있나요? 외우고 좋아하는 시가 있어요? 향수처럼 나를 향기롭게 해주고 또 나의 마음의 방향을 이렇게 잡아주는 시 한 편. 기도는 나의 노래, 가슴 한복판에 꽂아놓은 사랑은 단 하나의 성스러운 깃발. 태초부터 나의 영토는 좁은 길이었다 해도 고독의 진주를 캐며 내가 꽃으로 피어나야 할 땅. 애처로이 쳐다보는 인정의 고음도 나는 싫어. 바람이 노래하며 하늘을 날리면 하늘을 쳐다보며 푸른 하늘에게 피리를 불었지. 하얀 노란 내 가슴이 하얗게 여위기 전 그분은 오실까? 보고 싶은 얼굴이여.
이해인 수녀님 민들레 영토입니다. 우리 수녀님하고 같은 올리베타노 베네딕토 수도회 소속이시죠. 제가 이렇게 읊조리는 이 시가 이 시의 전문은 아닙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기억하고 있던 그걸 그냥 어떤 부분은 기억하고 어떤 부분은 빼먹고 이렇게 완벽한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나중에 한번 이해인 수님 시 민들레 영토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 제가 2년 전에 여기 처음 와서 부활절 때 그 정미조 그 개여울 노래 불렀었지 않습니까? 그것하고 이 시하고 좀 비슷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을 그리워하고 내가 점점 거기로 나아가고자 하는데 거기에 나의 육신이, 나의 인간적인 삶이 너무 이제 부족해서 자꾸 땅에 깔아앉으려고 하는 뭐 그런 것들. 하지만 계속해서 고고한 사랑의 가치를, 고고한 어떤 하느님과의 교감들을 계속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들어 있습니다. 최근에 한 부활 이후에 저는 꽃 구경 좀 다녔습니다. 여러분은 꽃 구경 가셨습니까? 올해는 대단하더라고요. 저기 여기서 한 2시간 북쪽으로 가니까 랜체스터 거기 엔텔롭 밸리라고 거기 이제 거의 모든 뭐 산 그 계곡 전체가 꽃으로 완전 물들어 있더라고요. 야, 대단하다. 이런 광경은 처음 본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더 며칠 지나니까 여기 제가 운동하러 다니는 PB나 저기 산페드로 쪽에 가면 거기도 바닷가 주변에 아주 꽃이 펴 있습니다. 평소에 운동할 때는 그냥 뭐 푸석푸석한 흙길을 걸었는데 거기에 이제 잎이 쫙 돋아오르고요. 그리고 또 꽃이 이제 만발하니까 그 느낌도 또 다릅니다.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 꽃들도 우리가 봤을 때는 비가 안 내리고 그랬을 때는 그냥 흙 속에 숨어 있다가 겨울 동안 비가 쫙 내리니까 그걸 머금고 피어나는구나. 가능성이 흙 속에 숨어 있구나. 나도 흙에서 태어난 존재지만 내 가능성이 씨앗의 가능성이 있구나. 그 가능성을 꽃 피울 때 내가 부활하는 게 아닐까. 혹시 멀리 그 꽃 보러 가기 힘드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냥 가까이 있는 꽃들 보셔도 좋습니다. 그 로버트 풀곰이라는 사람이 집에서 이제 정원에 이렇게 앞마당 이렇게 의자 약간 뒤로 린할 수 있는 리클라이너 의자를 두고 이렇게 누워 있는데 이 학생 하나가 오더라는 거예요. 그 풀 베는 기계 가지고 와서 풀 베어 드릴까요? 20불입니다. <laughs> 이러는 거예요. 잡초가 없는데 아니요, 저기 민들레 그거 잡초라고 이제 애들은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20불 주고 괜찮아 이렇게 놔둬 이러고 <laughs> 그냥 봤다는 겁니다. 그 보잘것없는 민들레를 두고 이행수님은 이제 민들레 영토, 정말 보잘것없는 조그만한 것 안에서 흙 위에서 자라는 민들레, 노랗게 핀 내 가슴이 하얗게 여유기 전까지 그분이 오실까. 그래서 내가 무엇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눈이 뜨여 있는가에 따라서, 어떻게 귀가 열리는가에 따라서 이 일상의 것들 속에서 하느님의 섭리가 숨어 계십니다. 오늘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와 함께 예수님이 동행하시지 않습니까? 이 세 명입니다. 그 공자님께서 논어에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삼인행 필유 아사언이라. 택기선자 이 종지하고 기불선자 이 계지하라. 공자님께서 말씀하실 때 세 사람이 길을 걸어간다면 그 중에는 반드시 나의 스승이 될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이 선하면은 그를 따르면 되고, 그 사람이 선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선하지 않는 것을 교훈 삼아서 나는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된다. 이 이야기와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과 함께 세 명이 가는데 그 안에 예수님인지 모르고 있다가 그리스도인 그를 발견하게 된 이 제자들 얘기가 상당히 맞닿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일상 안에서 사람들을 대할 때 그리스도를 대하듯이 대하십시오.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을 할 때 따로 기도를 하려고 애쓰기보다도 그 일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십시오. 그러면 그 안에 민들레 같은 좁은 영토에서 애쓰는 승화되려고 하는 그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발견해 나가는 것, 그게 저는 부활이라고 생각합니다. 엠마오로 걸어가는 세 사람도 세 명이고, 또 공자님께서 말하시는 삼인행 필유 아사, 그것도 세 사람이지 않습니까? 오스트레일리아의 원주민들은 숫자를 잘 못 센답니다. 하나, 둘 셀 수 있는데 세 명부터는 많다 이렇게 센다는 거죠. 삼인행한다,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이 세 명이 간다라고 하는 것은 꼭 셋을 뜻하는 게 아니라 많은 경우 안에서, 많은 사람 안에서, 또 많은 일상의 일들 속에서 배워가고 고쳐가고 깨달아가는 그런 부활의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세 명이 가는데 그 가운데 그리스도가 있다라는 거, 세상 만물 안에서 하느님께서 계시다는 것을 말해준다는 거죠.
부활은 예전에 미처 못 보았던 신적 가치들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그것, 그래서 그 안에서 삶의 도리를 깨달아가는 것. 예전에는 겨울 동안 지루하게 내렸던 그 비가 싫었는데 지금은 그 비가 있었기 때문에 어디 가도 꽃이 만발한 슈퍼 블룸이 있을 수 있는 것. 여러분들도 그동안 나를 힘들게 했던 비처럼 나를 지루하게 만들었던 나의 어려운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꽃필 수 있는 가치들이 숨어 있다라는 것. 그리고 이번 주간은 여기저기 만발한 꽃들도 좀 보시고요. 멀리 가기 힘들다면 내 눈앞에, 내 코앞에 지척으로 피어있는 민들레 보시면서 그 안에서 좁은 영토에서도 아름답고 숭고한 가치를 피워낼 수 있는 신앙의 삶, 인간적인 삶들을 살아간다면 그거야말로 우리가 부활의 삶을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